그러면 이제 이 대상에 대한 본격적인 이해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영 세부터 일 세는 아이들은 의존적이다. 의존적이다라는 말이 저는 이렇게 약간 추상적으로 들리는데 쉽게 이렇게 풀어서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의존적이다.
그 의존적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태어나서 부모의 보호와 도움이 없이는 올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이 자리에. 예, 그 집에서 이제 오기 위해서 부모가 이 아이를 옷을 입혀야 되고 짐을 챙겨야 되고 보따리를 메고 와서 예배 시간에도 아이가 울면은 응대를 하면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음. 음.
그러니까 아이가 이제 부모의 전적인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의존적인 시기이기 때문에 부모로서는 소진이 굉장히 크고 아이로서는 전적으로 부모에게 의존하고 자신의 주장을 펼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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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그러니까 뭐 신체적, 정신적, 전적인 의존 상태.
음.
음.
태어난 아기가 할 수 있는 것은 엄마, 아빠의 목소리를 듣고 뭐 그 표현하는 건
음.
울고, 어.
오직 울음뿐이고 그게
음.
음.
배고픈 건지 어디가 아픈 건지
음.
음.
뭐 용변을 본 건지 졸린 건지
음. 음. 음.
음.
그거는 사실 엄마나 아빠밖에 알 수 없는.
음.
그쵸.
네, 그 모든 것을 울음으로만 표현하는데
음.
음.
그게 되게 이제 그 표현을 알아차리고 뭔가
음.
음.
해주는 액션은 다 부모에게
음.
음.
맡겨진 상태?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먹여주지 않으면 아이는 먹을 수 없고,
음.
음.
어, 닦아주지 않으면 그냥 처리할 수 없는
그렇죠.
어.
뭔가 움직여지는 것도 다 뭐
음.
음.
엄마 아빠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음.
음.
전적이죠. 그래서 그런 의존적인 아이들이
음.
음.
어, 어느 곳에 와 있느냐, 그게 참
음.
음.
너무 중요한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음. 그쵸. 음.
네.
음.
저는 또 이 시기가 의존적인 게 부모도 동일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한국 교회에서 청년들이 이십, 삼십 대 때 봉사도 되게 많이 하고 막 여러 훈련들을 하고 교회 안에서 신실하게 자라잖아요.
음.
네.
음.
근데 아이를 낳고 나서는 이제 나 혼자서 자유롭지, 자유롭던 그게 끝나.
네.
음.
그래서 교회에 왔을 때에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아이를 데리고 와서 예배를 드리거나 집중해서 은혜를 받기가 쉽지 않은 때 같아요.
네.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이 젊은 부모들에게도 버텨가지고 서 있는 교사들과 교회의 사랑이 필요한 때가 아닌가.
네.
음.
아.
그러니까 부모의 의존성도 전도사님
음.
음.
말씀하신 게 진짜 공감이 되는 게 그게 이렇게 표현되는 것 같아요. 일주일 내내 이십사 시간 나한테만 붙어있는 이 아이를
음. 음.
음.
주일 예배에 갔는데 누군가가 와서 이 아이를 감싸주고 그 단
안아주고.
어.
몇 분이라도 아이가 울지 않는 한 어쨌든 누군가가 마-, 그것만으로 뭔가 이렇게
음.
음.
큰 위안이 되죠.
어, 위로, 위로도 되고 또 어떨 때는 해소도 되고
그것만으로도. 음. 음.
어.
음.
그럴 수 있죠.
음.
어.
제가 영아부 예배 때 이렇게 앞에서 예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이 뒷자리에서 애가 막 뛰어다녀요. 그럼 엄마가 또 지쳐서 일어나면은 남자 선생님들이 걔를 딱 안고 계셔, 이렇게.
네.
어.
근데 그것에서 오는 그 안정적인 느낌?
음.
아, 엄마가 오면은 우리 선생님들이 애 안아준다. 내 잡아주지.
네, 네.
아, 조금 앉아있을 수 있다. 이런 느낌?
네.
오.
그리고 이제 엄마들은 엄마 입장에서는 저도 그랬지만 아이가 예배를 방해하는 것 같은 행동을 할 때는 어떻게든 이거를 막으려고 하는데
음, 음,
음.
분위기가 그냥 두라고.
음.
모두가.
네.
아, 그쵸.
그냥 두세요.
어.
예배 드리세요. 뭐 이렇게
음,
음.
해주시면 마음이 되게 한편으로 편하고 그냥
음,
어.
뒀을 때 이야기를 이 아이를 그냥 다 방관하고 있는 게 아니라 누군가는 이렇게 돌봐줄 수 있다라는 믿음이 생기면 아, 나도 말씀에 좀 더 집중하게 되기도 하고 그래서 그 한
음,
아.
주간의 어떤 부분들이 또 그렇게 채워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이 세와 삼 세는 자율성 발달의 시기라고 들었어요. 이게 굉장히 학문적인 용어인데 이게 어떻게 좀 쉽게 설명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저희가 흔히 돌잔치 딱 가면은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 뭐, 뭘까요? 애, 애에 대해서.
돌잔치 가면.
보통 이제 걷냐?
걷냐.
걷냐 하거든요.
아.
그래서 돌 전에 아이들은 누워만 있어요. 다행히 영아부에. 하지만 이제 돌 이후가 지나면서 아이들이 일어나고 걸어 다니고 손을 딱 움직였더니 물건이 팍팍 떨어지고 이러면 오, 내가 할 수 있는 게 이런 것도 있구나.
음, 음. 음. 아.
아, 내가 이런 존재였구나.
아.
그럼 저것도 해볼까? 이제 요런 때가 자율성의 시기죠. 우리로 열매반, 열, 그 열매반 아이들은 이제 사 세니까 저희는 그 밑에 줄기, 줄기반 정도 되는.
음.
네.
이제 걸음마를 하기 시작하면 아이들이 내가 생기고 감정이 세분화가 되기 시작하면서 이제 통제되기 힘든
음. 음.
네.
통제 불능의 상황에 이르러죠. 그러면 저 영아부 설교를, 어린이 설교를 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를 하는데 그 시기를 버티기가 가장 어려운 이 자율성의 시기. 아, 일어나서 돌아다녀야 되는데 지금 앞에 가서 저 설교 매체를 만져봐야 되는데 내가 할 수 있는데, 예, 그런 시기죠. 예, 자율성의 시기.
어. 어.
그 설교 관련한 물품들을 이렇게 붙여놓으면 떼본다거나 되게 흥미로운 인형이 나왔어.
어.
그러면 이제 앞다투어 나가서 이렇게 만져보려고
어.
만져보거나.
한다거나.
어.
<laughs>
그러면 이제 내가 자아가 생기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구나라고 하면서 자주 하는 언어가 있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보통 뭐가 있죠? 이, 삼 세 애들이?
내가 할 거야.
네.
싫어. 예, 가장 많이 하죠.
그쵸. 싫어, 싫어.
그렇죠.
이제 의사 표현을 하는 거죠.
어.
자기가 이제 그전에는 말로써 표현되지 않았지만
음.
음,
음.
아이들이 뭐 부정적인 언어부터 배운다고 하잖아요.
예,
음.
뭐 아니야.
그쵸.
고개를 이렇게 돌려서 아니야.
음,
뭐 싫어.
음. 음.
이런 것부터 해서
음,
음.
그다음에 이제 내가 할 거야.
내가, 내가, 내가. 어.
그래서 유치원에 뭐 어린이집에 간다든지 바쁜 시간에 신발을 신고 나가야 되는데 뭐 아, 주일 아침 교회를 가야 되는데
음.
음.
내가 신을 거야. 내가 할 거야.
아.
어, 근데 또 우리 한국 부모님들 거꾸로 신는 거 잘 못 참으시죠. <laughs> 제가 뭐 다른 나라에서는 거꾸로 신고 잠바도 막 거꾸로 입고 이런 애들 많이 종종 봤는데 우리는 왜 정서상 그러면 어딘가 모자란 아이처럼 보일까 봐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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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거꾸로 신어도 다시 바로 신겨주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
음.
음. 음.
아이들한테는 그 아이가 스스로 해보고 거꾸로 신더라도 하고 가는 게 되게 좋은 거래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사실 이제 그런 부분 내가 할 거야.
음.
뭐 그래서 아까 전도사님 말씀하셨던 잡아볼 거야.
음.
어.
내가 잡을 거야.
어.
뭔가를 잡아당겼더니 퉁 떨어지네.
다 쏟아졌네?
어, 소리가 어, 쏟아져서 난리지만 이 아이는 아 내가 했더니 뭔가 반응이 이렇게
와, 예.
어.
굉장한 게 나타났어. 그거를 되게 이렇게 만족스러워하고
음. 너무
어.
네, 거기서 성취감을 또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재밌죠. 그렇죠.
그래서
어.
음.
그럼 만약에 이렇게 엎질러졌을 때 자율성 발달에 따른 행동이기 때문에 질책하거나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지금 제 생각이 드는, 맞나요?
맞아요. 사실 그게 제일
어, 음.
음.
모범적인 것 같고 그러면은 아이들은 좌절을 느낄 거기 때문에 이제 뭐 진짜 이런 걸 잘하시는 엄마들은 되게 침착하게 네가 닦아봐.
아, 음.
뭐 예를 들어 엎질렀다.
어, <laughs> 침착하게.
만져보고 싶었어?
네, 저는 이제 둘째는 그게 되더라고요. 첫째 때는 안 됐어요.
어, 아,
첫째는 저도 엄마 초, 초보라서
맞아요.
어,
음.
쏟으면 그 쏟아지는 현상만 눈에 보이지 이
음.
어, 음,
아이가 성장하고 있구나, 우리 아이가 자, 자율성이 발 이렇게 안
음.
어, 어,
보이고 아휴 뭐 이렇게 한다거나 아니면
음.
음, 음,
혼내거나. 근데 이제 둘째는 첫째도 겪어보고 이런저런 것도 듣고 하니까
음. 그쵸.
음,
자 네가 닦아봐.
음.
어,
그러면 또 아이가 엄마가 나를 믿고 맡겨줬다라는 거에 온전하진 않지만 엄마가 했던 걸 흉내내면서 또
음,
음.
어, 음, 굉장히 좋은 포인트네요.
만족해해요.
그쵸.
어, 둘째는 좀 더 감정을
예.
네.
컨트롤하면서 어, 어, 너가 해봐 이런 식으로.
경험이 좀 있어요. 네.
그쵸.
아, 그러니까 자율성 발달에 대한 이해가 이렇게 중요하네요.
음.
저, 저도 이걸 몰랐으면은 엎질러졌으면은 너는 왜 이렇게 막 질책했을 것 같은데, 어, 그걸 감정을 컨트롤하면서 아, 너, 너가 한번 해봐, 뭐 해볼까 이렇게
네.
또 엄마가 너그럽게 그게 만져보고 싶었어?
하면서
이제 이런 얘기를 이제 <laughs> 그거 해보고 싶었구나.
어, 굉장히 이게 이상적인 거죠?
근데 진짜
이런
굉장히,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예,
어, 굉장히 어려운 거야.
네.
굉장히 이상적인 거죠, 목사님.
제가 첫째 이유식을 할 때 보통 엄마들이 먹여주잖아요.
그쵸. 어.
떠서.
다 먹죠. 이제 안 흘리게.
근데 자율성을 위해서 혼자 먹도록 해봐라.
음. 아.
수저를 쥐어주고 하루는 정말 해봤는데 밥, 밥풀이 그냥 온 사방에 다 튀고 머리에 감고 뭐 반찬들 날라다니고 그걸 감수하고서라도
음, 어, 어, 음,
음.
해봐. 아이는 정말 좋아해요.
음,
집에 몇 홀 안 들어, 아니 그 입에 밥알이 몇 월, 몇 알 안
아이 너무 좋죠. 음.
음,
들어가도 아이는 정말 만족스러워하지만
음.
음,
엄마가 끝까지 그거를 기뻐해 줄 수 있어야 하는 거고
인내심을 갖고 하기가.
음,
사실은 시작은 해봐 했는데 <laughs> 나중에 치우면서 일로 와.
음. 음. 이건 아니잖아.
<laughs> 다시는 내가 이렇게 될 수 있죠.
어, 어,
그래서 엄마도
근데 엄마들에게 좀 위안이 되는 거는 그 기간이 길지 않아요. 그 당시엔 굉장히 긴 것 같지만 그게 뭐 불과
어,
네.
십이 개월에서 한 십오 개월? 정말 딱 그만큼이고 삼십육 개월 즈음하면서 갑자기 애가 말이 딱 통하는 시기가 오잖아요.
음,
네.
근데 그때까지의 엄마의 인내가, 아빠의 인내가 음, 크리스찬 부모들에게 너무 필요하지 않을까.
음, 아.
음.